참가 종목은 하프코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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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누구나 참가할 수 있습니다.
로이야. 치발기가 잘 안 들어오지요? 아이고, 아이고.
5km 건강코스에
어이구, 그 세로로 넣으면 안 들어가는데? 가로로 넣어주세요. 이 옆으로. 아이고. 아우, 짜증나. 응, 다시 해봐, 다시 해봐. 할 수 있어. 오, 그렇지.
복숭아,
로이 할 수 있어요. 해봐요.
한우는 결이 깊고 윤기가 많은지 수 없죠?
아이고, 잘한다.
대청호 상회의 맑은
아이고, 잘해. 잘한다, 잘한다. 박로. 아유, 침범벅이 됐어요, 또. 그렇지. 그렇지. 오, 잘했어. 그렇게 하는 거야. 이야. 우리 로이 잘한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그거 안 들어가지고 그렇게 하면. 어이구, 찾았다. 아이고, 잘했어. 응, 아유, 힘들어. 어, 힘들어. 아유, 이쁘다. 완두콩. 완두콩 5개. 완두콩 5개. 하이, 아유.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잘해. 어이구, 잘해. 우와, 잘한다, 우리 로이. 이야. 아, 아이, 승질내지 말고. 어, 할 수 있잖아. 아니야, 잘하는데 왜. 오이, 잘한다. 그렇지. 어잉? 어, 아니야. 아이고. 아. 아, 왜? 왜? 어, 짜증나요? 아, 싫어.